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충성심과 용기로 유명한 한국의 전통 견종 진돗개의 놀라운 이야기입니다. 진돗개는 주인을 위해서라면 자신의 모든 것을 걸 수 있는 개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영국에서 진돗개를 입양한 한 가족과 그들이 진돗개의 충성심을 직접 경험하게 된 순간을 담고 있습니다. 주인공 소피아와 그녀의 약혼자 제임스가 베니라는 진돗개와 함께하며 겪은 감동적인 이야기를 함께 들어보시죠. 소피아와 제임스는 런던의 번잡함을 벗어나 조용한 동네에서 평화로운 삶을 즐기며 살고 있었습니다. 결혼 계획이 없었던 그들은 자녀 대신 반려동물과 함께하며 가정을 꾸리고 싶어 했습니다. 여러 반려동물을 조사하던 중 소피아는 우연히 한국의 진돗개에 대해 알게 되었습니다. 충성심 강한 성격과 영리한 행동으로 유명한 이 견종은 소피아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그녀는 더 알아보기 위해 밤늦게까지 인터넷을 뒤졌습니다. 진돗개의 이야기는 놀라웠습니다. 전통적으로 진도라는 섬에서 유래한 이 개는 한국에서 주인을 위한 충성과 용기로 전설이 된 동물이었습니다. 진돗개는 일단 주인을 마음에 새기면 그에게 충성을 다하며 위험한 순간에도 물러서지 않는다는 이야기들은 소피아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녀는 제임스와 상의 후 한국의 유기견 보호소와 연락을 주고받으며 한 마리의 진돗개 믹스견을 입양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렇게 가족의 일원이 된 작은 강아지 베니는 처음에는 부드럽고 귀여운 모습으로 집안을 밝게 했습니다. 그러나 점차 시간이 지나며 베니는 훨씬 더 늠름하고 강한 성격을 보여주기 시작했습니다. 베니는 단순히 주인의 말을 따르는 것을 넘어 마치 가족을 지키는 보디가드처럼 행동했습니다. 한 번은 베니와 함께 캠핑을 갔을 때 갑자기 나타난 뱀을 보고 주저없이 뛰어들어 뱀을 쫓아내기도 했습니다. 그 순간 소피아는 베니가 평범한 개가 아니라는 것을 다시금 깨달았습니다. 소피아는 베니의 충성심이 어디에서 비롯되는지 더 깊이 이해하고 싶었습니다. 진돗개는 과거 수백 년 동안 한국에서 주인의 가정을 지키며 키워졌고 여러 전설 속에서도 그들의 충성심이 강조되었습니다. 진돗개는 단순히 외모가 멋진 개가 아닌 주인을 위한 헌신이 생활의 일부인 개였습니다. 소피아는 진돗개의 이러한 면모를 알게 되며 그들의 문화적 중요성까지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베니는 정말 영리했습니다. 주인이 앉아와 기다려 같은 기본 명령을 배우는 데는 금세 익숙해졌고 외부에서 나는 소리에도 민감하게 반응해 집을 지키곤 했습니다. 베니가 보여주는 이러한 모습들은 진돗개가 가진 특성의 진가를 보여주는 것이었죠. 소피아는 매일 베니와 산책을 하며 그가 얼마나 특별한 존재인지 느꼈습니다. 그런 평화로운 날들이 이어지던 어느 날 이웃집에 빅터라는 남자가 도사견과 함께 이사왔습니다. 빅터는 덩치도 크고 성격도 거칠어 보였으며 그의 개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도사견은 덩치가 크고 위협적인 분위기를 풍기며 공원이나 거리에서 다른 개들에게 으르렁거리곤 했습니다. 한 번은 이웃 소년이 도사견에게 겁을 먹고 눈물을 흘리는 모습을 보며 소피아는 걱정이 되었습니다. 어느 날 저녁 소피아와 베니는 제임스의 퇴근을 기다리며 집 앞에서 산책을 하고 있었습니다. 저 멀리서 제임스가 이어폰을 끼고 걸어오는 것이 보였죠. 그 순간 빅터의 도사견이 묶인 목줄을 강하게 당기며 제임스 쪽으로 달려들기 시작했습니다.
빅터는 힘이 좋은 개를 통제하려 애썼지만 도사견은 무섭게 소리치며 질주했습니다. 소피아는 공포에 사로잡혔고 이어폰을 끼고 있는 제임스는 아직 상황을 인지하지 못했습니다. 베니는 그 순간 주저하지 않고 몸을 날려 도사견과 맞서기 시작했습니다. 체구가 작은 베니는 신속하게 움직이며 도사견의 공격을 회피했고 도사견의 다리를 물어 움직임을 방해했습니다. 소피아는 놀라움과 두려움이 교차하는 감정 속에서 베니를 지켜보며 손이 떨리는 것을 멈출 수 없었습니다. 베니는 지치지 않고 도사견의 공격을 막아내며 제임스를 보호했고 결국 도사견은 지쳐 물러섰습니다. 빅터는 뒤늦게 개를 통제하며 욕설을 퍼부었지만 베니는 여전히 제임스를 지켜보며 당당하게 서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 베니는 마을의 영웅이 되었습니다. 소피아와 제임스는 베니의 충성심에 감동하며 그를 더욱 아끼게 되었습니다. 소피아는 베니가 단순히 반려견이 아닌 가족의 일원으로서 그들의 삶을 지키는 존재임을 다시 한번 실감했습니다. 마을 사람들도 베니의 용기를 칭찬하며 소피아와 제임스에게 진돗개의 특별함에 대해 궁금해했습니다. 베니는 제임스가 출근할 때마다 문 앞까지 따라나가 배웅했고 소피아가 아플 때는 침대 옆에 누워 그녀를 지켜보았습니다. 그는 가족의 기쁨과 슬픔을 함께 나누는 진정한 동반자였습니다. 베니의 용맹한 행동은 그저 사건 하나로 끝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행동은 가족과의 유대를 더욱 강하게 만들었고 소피아와 제임스는 베니를 통해 가족의 진정한 의미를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소피아와 제임스는 베니의 이야기를 주변 사람들에게 전하며 진돗개의 훌륭함을 알렸고 더 나아가 이 사연을 책으로 엮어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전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들은 진돗개와 같은 충성스럽고 용맹한 친구가 모든 사람에게 축복이라는 것을 강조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베니는 점점 나이를 먹었고 조금씩 느려졌습니다. 그러나 그의 눈빛에는 여전히 가족을 향한 사랑과 헌신이 담겨 있었습니다. 소피아와 제임스는 베니의 마지막 순간까지 곁에서 그를 보살폈고 그는 평온하게 가족의 품에서 영면에 들었습니다. 베니가 떠난 후에도 소피아와 제임스는 그를 기억하며 진돗개의 충성심과 사랑을 전하는 활동을 이어갔습니다. 그들은 지역 보호소에서 자원봉사자로 일하며 다른 유기견들이 새로운 가족을 찾을 수 있도록 돕기 시작했습니다. 베니와 함께한 시간은 그들에게 단순한 추억이 아닌 평생을 함께한 교훈과 같았습니다. 다음은 스위스 알프스의 한 작은 마을에서 벌어진 감동적이면서도 긴장감 넘치는 이야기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한 가족과 그들의 진돗개가 어떻게 마을을 구하고 그 과정에서 더욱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게 되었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 진돗개의 충성심과 용기에 대해 다시 한번 느껴보세요. 스위스 알프스의 작은 마을은 아름다운 산과 울창한 숲으로 둘러싸여 있었습니다. 클라라와 남편 루카스는 도시 생활에서 벗어나 이곳으로 이주하며 새 출발을 꿈꿨습니다. 부부에게는 다섯 살 난 사랑스러운 딸 안나가 있었죠. 이 가족은 알프스의 깨끗한 공기와 한적한 분위기를 즐기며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 클라라는 언제나 가족과 함께할 반려동물을 원했어요.
그러다 보호소에서 만난 진돗개 맥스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맥스는 보호소에서도 눈에 띄는 개였습니다. 날카로운 눈빛과 당당한 자세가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죠. 이 개는 무언가 특별해요. 마치 우리를 지키기 위해 태어난 것 같아요. 클라라는 남편에게 말하며 맥스를 가족으로 맞이하자고 제안했습니다. 맥스는 클라라와 가족의 삶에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아침이면 안나와 함께 마당을 뛰놀았고 밤이면 울타리 근처에서 경계하는 모습은 마치 집을 지키는 수호신 같았습니다. 하지만 최근 마을에는 이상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산속에서 야생화된 들개떼가 출몰해 가축을 해치고 심지어 집 앞 정원까지 침범한다는 이야기였죠. 처음에는 가벼운 소문처럼 들렸지만 점차 그 빈도가 잦아지면서 마을 사람들의 불안이 커졌습니다. 루카스, 오늘도 들개들이 나타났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밤에는 안나가 밖에 나가지 않게 조심시켜야겠어요. 클라라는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루카스도 진지하게 고개를 끄덕이며 우리도 준비를 해야 할 것 같아요. 맥스가 있어 다행이야. 라고 대답했습니다. 클라라는 더 큰 불안을 느꼈습니다. 그러다 진돗개의 용맹함을 알게 된 후 맥스 외에도 루미와 아샤라는 두 마리의 진돗개를 보호소에서 입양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루미는 어린 강아지였지만 당찬 성격을 가지고 있었고 아샤는 이미 성견으로 예리한 감각과 재빠른 움직임을 자랑했습니다. 클라라와 루카스는 진돗개들의 훈련을 시작했습니다. 세 마리의 진돗개는 마치 본능적으로 서로의 역할을 알기라도 하는 듯 함께 움직였고 가족을 지키기 위해 준비하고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루카스는 진돗개들을 보며 이 녀석들 정말 군인 같아. 우리가 이렇게 든든한 친구들과 함께 있다는 게 믿기지 않네. 라고 감탄했습니다. 마을 사람들도 클라라의 진돗개들에 대해 관심을 가졌습니다. 저 개들 정말 용맹하다고 하던데. 들개들이 다시 나타나면 큰 도움이 될 거야. 마을의 노인 피터는 클라라에게 말을 걸며 진돗개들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마을의 불안은 여전히 가시지 않았지만 클라라의 집 주변에는 어딘가 안도하는 분위기가 감돌기 시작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진돗개들이 경계하는 모습을 보며 안심하기도 했죠. 어느 날 밤 스위스 알프스의 하늘은 구름 한 점 없이 맑았지만 마을 전체에는 긴장감이 맴돌고 있었습니다. 마을 끝자락에서 들개들의 울부짖는 소리가 들려왔고 그 소리는 점점 가까워졌습니다. 창문을 통해 어둠 속에서 빛나는 눈동자가 움직이는 것이 보였고 마을 주민들은 불안에 떨며 문을 걸어 잠갔습니다. 클라라는 맥스와 루미, 아샤가 동시에 경계 태세를 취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들의 털은 곤두섰고 낮게 으르렁거리는 소리가 마당을 울렸습니다. 루카스는 손전등을 들고 마당 끝을 비추며 안나를 방으로 데려가야 해. 지금 당장! 이라고 소리쳤습니다. 클라라는 안나를 데리고 집 안으로 들어갔지만 걱정스러운 눈으로 계속 창문을 바라봤습니다. 그 순간 울타리 너머에서 큰 들개 한 마리가 튀어나오며 마당으로 뛰어들었습니다.
이어서 나머지 들개들이 뒤따라 들어오며 진돗개들과의 치열한 싸움이 시작되었습니다. 맥스는 즉시 가장 큰 들개와 맞붙으며 거친 포효를 내질렀고 루미는 작은 몸으로 재빠르게 움직여 다른 들개들을 혼란에 빠뜨렸습니다. 아샤는 경쾌한 발걸음으로 상대의 후방을 견제하며 교묘히 대응했습니다. 싸움은 점점 격렬해졌고 진돗개들은 지친 기색 없이 들개들과 맞섰습니다. 그들의 눈에는 오직 한 가지 목표, 즉 가족과 마을을 지키려는 결의가 담겨 있었습니다. 맥스는 공격과 방어를 교차하며 들개의 약점을 노렸고 루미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진정한 전사처럼 싸웠습니다. 아샤는 들개들이 몰리는 틈을 타 기습적으로 들개 한 마리를 물고 바닥에 눕혔습니다. 이 녀석들 정말 용맹하군. 루카스는 창문 너머로 이 모습을 지켜보며 중얼거렸습니다. 클라라는 손이 떨릴 정도로 긴장했지만 동시에 진돗개들이 보여주는 용기에 감동했습니다. 마침내 들개들은 더 이상 싸울 힘이 없다는 것을 깨닫고 서서히 물러나기 시작했습니다. 몇몇은 포획 그물에 걸렸고 다른 몇 마리는 부상당한 채 도망쳤습니다. 진돗개들은 피가 묻은 채에도 여전히 주위를 살피며 경계를 늦추지 않았습니다. 싸움이 끝난 후 마을 주민들은 조심스레 집 밖으로 나와 클라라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당신의 진돗개들이 우리를 구했어요. 이 개들은 정말 특별해요. 주민 중 한 어르신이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박수를 치며 진돗개들을 칭찬했고 아이들은 진돗개들에게 다가가 조심스럽게 손을 내밀며 너희가 우리를 구해줬어 라고 외쳤습니다. 클라라는 맥스, 루미, 아샤를 번갈아 안아주며 고마움을 전했습니다. 그들의 털은 여전히 긴장한 상태였지만 클라라의 품에 안기자 비로소 긴장이 풀리며 편안한 눈빛으로 변했습니다. 이후 며칠 동안 마을에서는 진돗개들에 대한 이야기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마을의 신문에는 스위스 알프스를 지킨 용맹한 진돗개들이라는 제목의 기사가 실렸고 마을 사람들은 이들의 용맹함에 찬사를 보냈습니다. 싸움이 끝난 후 클라라는 진돗개들이 보여준 용기와 충성심에 감동하며 새로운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마을의 도서관에서 진돗개, 그들의 충성심과 용맹함이라는 주제로 강연을 열었고 주민들은 진돗개가 단순한 반려동물을 넘어 진정한 가족이자 수호자라는 사실을 새롭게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 맥스, 루미, 아샤는 마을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아이들은 이들의 이름을 부르며 함께 뛰어놀았고 마을 사람들은 진돗개의 이야기를 친구와 가족에게 전했습니다. 클라라와 루카스는 그들이 자신들의 삶에 준 큰 기쁨과 평화에 감사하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루카스는 어느 저녁 클라라에게 속삭였습니다. 이 진돗개들이 우리 삶에 들어와 정말 다행이야. 그들은 우리의 영웅이자 가족이야. 클라라는 그의 손을 잡으며 미소 지었습니다. 맞아요. 그들은 언제나 우리 곁에 있을 거예요.
다음 사연입니다. 캐나다의 한 소녀와 그녀의 가족이 된 진돗개의 만남은 처음부터 평탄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서로를 통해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을 발견하게 되었죠. 이 특별한 사연을 함께 들어보시죠. 캐나다 캘거리의 한 작은 카페에서 일상을 이어가던 에밀리는 어린 시절부터 동물을 좋아해 언제나 강아지를 키우고 싶어 했지만 그 꿈은 쉽사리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결혼 후 아이를 갖는 것이 인생의 목표가 되었지만 선천적인 자궁기형으로 인해 임신을 유지하기 어려웠습니다. 에밀리는 네 번의 유산을 경험하며 육체적, 정신적으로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반복된 유산의 충격으로 인해 그녀는 결국 우울증에 걸렸고 삶의 모든 의욕을 잃고 말았습니다. 에밀리의 남편은 그녀의 곁에서 묵묵히 지원하며 함께 힘든 시기를 견뎠습니다. 주말마다 카페를 대신 운영하면서도 우리는 당신이 살아가는 이유를 찾길 바라고 있어라고 말하며 그녀에게 끝없는 사랑과 지지를 보냈죠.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에밀리는 점점 더 우울의 늪으로 빠져들었고 결국 카페의 문을 닫아야 했습니다. 남편은 그런 에밀리를 보며 고민 끝에 결단을 내렸습니다. 어느 날 남편은 새로운 제안을 했습니다. 에밀리, 우리가 강아지를 키워보면 어떨까? 너도 동물을 많이 좋아했잖아. 그 말은 오랜만에 에밀리의 눈에 작은 빛을 밝혔습니다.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는 불안감도 함께했습니다. 새로운 책임이 오히려 그녀의 상처를 더 깊게 만들지 않을까 걱정됐던 것이죠. 며칠 후 남편은 보호소에서 진돗개를 데려왔습니다. 평범한 작은 실내견을 기대했던 에밀리는 그가 데려온 강아지를 보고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그것은 대형견인 진돗개였죠. 이 개를 집에서 키울 수 있을까? 라는 의문이 들었지만 진돗개의 눈에는 외로움과 두려움이 섞여 있었습니다. 남편은 이 개가 과거 학대받고 버려져 보호소에 들어왔다는 이야기를 전하며 이 아이는 우리와 함께하며 다시 행복을 찾을 수 있을 거야 라고 말했습니다. 에밀리와 진돗개의 첫 만남은 순탄치 않았습니다. 진돗개는 밤마다 으르렁거리고 방문 소리에도 깜짝 놀라 경계했습니다. 에밀리는 그럴 때마다 두려움을 느꼈지만 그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매일 조금씩 다가가 손을 내밀며 우린 너를 해치지 않을 거야 라고 속삭였죠. 그 노력은 결국 결실을 맺었고 어느 날 진돗개가 조심스럽게 에밀리의 손을 하드며 신뢰의 첫 신호를 보냈습니다. 에밀리는 감격의 눈물을 흘렸고 진돗개에게 에트왈르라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프랑스어로 별을 뜻하는 이 이름은 진돗개의 왼쪽 눈썹에 있는 노란 털 몇 가닥에서 영감을 받았습니다. 에트왈르는 조금씩 마음을 열었고 에밀리도 자신의 삶에 작은 변화가 찾아왔음을 느꼈습니다. 산책을 하며 마음을 정리할 때마다 에밀리는 점차 건강을 되찾았고 우울증의 그림자도 조금씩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진돗개와 함께 걷는 동안 그녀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니었고 보호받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어느 날 에밀리에게 기적과도 같은 소식이 찾아왔습니다. 그녀가 다시 임신에 성공한 것이었어요. 이번에는 무슨 일이 있어도 아이를 지키리라는 다짐을 하며 에밀리와 남편은 기쁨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 소식은 에트왈르에게도 전해진 듯 했어요.
마치 상황을 이해하는 것처럼 에밀리를 지키기 위해 집안을 순찰하고 밤에는 그녀 옆에서 자며 보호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행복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에밀리가 진돗개와 산책을 하던 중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골목길에서 갑자기 튀어나온 남성과 부딪힌 에밀리는 바닥에 쓰러지며 극심한 고통을 느꼈습니다. 주변에는 아무도 도움을 주려 하지 않았고 그녀는 공포 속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에뚜알르는 긴장된 표정으로 급히 움직였습니다. 에밀리의 상태를 본 에뚜알르는 겁먹은 듯하지만 한편으로는 결연한 표정으로 큰 소리를 내며 도움을 청했습니다. 놀랍게도 에뚜알르는 지나가던 사람들 중 한 한국인 남성을 발견하고 그에게 다가가 짖으며 이끄는 듯한 행동을 했습니다. 그 남성은 상황의 심각성을 깨닫고 즉시 에밀리에게 달려와 응급조치를 시작했습니다. 그의 침착한 행동 덕분에 에밀리는 점차 안정감을 찾았고 구급차가 도착할 때까지 중요한 순간을 잘 견딜 수 있었습니다. 병원에서 깨어난 에밀리는 의사로부터 아이와 산모 모두 큰 위험을 넘겼다는 말을 들었을 때 안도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하지만 그 기쁨도 잠시, 남편이 전해준 소식은 그녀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에뚜알르가 구급차를 따라 병원으로 오다가 도로에서 차량에 치였다는 것이었습니다. 남편은 에뚜알르는 끝까지 당신을 지키려 했어라는 말을 덧붙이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에밀리는 그 말을 듣자마자 가슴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에밀리는 에뚜알르의 빈자리를 보며 깊은 슬픔에 빠졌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며 그녀는 진돗개의 헌신과 사랑이 자신에게 남긴 영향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에뚜알르는 단순히 반려동물이 아닌 가족이자 보호자였던 것입니다. 그녀는 에뚜알르의 마지막 순간이 아픔이 아닌 사랑으로 가득 차 있었음을 알고 있었고 그 사랑은 그녀를 다시 일으켜 세웠습니다. 에밀리와 남편은 에뚜알르의 추모식을 열어 그가 가족에게 남긴 사랑과 용기를 기렸습니다. 이후 에밀리는 다시 카페를 열고 매일 찾아오는 손님들에게 에뚜알르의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그녀는 또한 유기견 보호소에서 봉사하며 에뚜알르의 헌신을 이어가고자 했습니다. 보호소에서 만난 강아지들에게는 에뚜알르의 따뜻함을 전하고자 노력했습니다. 에밀리는 딸과 함께 집에 걸린 에뚜알르의 사진을 보며 그날의 이야기를 나누곤 합니다. 엄마, 에뚜알르는 정말 용감했어요. 그렇죠? 라는 딸의 말에 에밀리는 고개를 끄덕이며 미소 짓습니다. 그래, 에뚜알르는 우리 가족의 진정한 영웅이었어. 에밀리와 가족이 경험한 이 이야기는 진정한 헌신과 사랑의 의미를 되새기게 합니다. 에뚜알르는 비록 지금 이 자리에 없지만 그가 남긴 사랑은 여전히 그들의 삶 속에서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에밀리는 진돗개를 처음 맞이했을 때부터 느낀 경계와 두려움이 이제는 감사와 그리움으로 변한 것을 깨달으며 더 많은 사람과 동물에게 사랑을 전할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칠레의 작은 마을에서 일어난 기적 같은 이야기, 한 진돗개가 어떻게 마을과 한 가족의 운명을 바꾼 이야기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이야기의 주인공은 주부 엘레나와 그 가족 그리고 그들의 구원자가 된 진돗개 백호입니다. 엘레나와 남편 마르코 그리고 사랑스러운 딸 클라라는 안토파가스타주의 산페드로 데 아타카마에서 작은 행복을 누리며 살고 있었습니다. 따스한 햇살과 가족의 웃음소리가 넘쳐나는 집이었죠.
엘레나는 항상 이 평화가 영원할 것이라 믿었지만 운명은 무자비했습니다. 그날 오후 마당에서 놀던 클라라가 총성과 함께 무고하게 희생되면서 그들의 삶은 한순간에 바뀌어 버렸습니다. 엘레나는 그날의 충격을 잊을 수 없었습니다. 주방에서 설거지를 하며 노래를 흥얼거리던 엘레나는 마당에서 스쿠터를 타고 놀던 클라라의 모습이 창 너머로 보일 때마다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하지만 갑작스러운 총성과 함께 마당이 고요해졌고 엘레나는 순간적으로 모든 것을 멈추고 창밖을 보았습니다. 클라라는 바닥에 쓰러져 있었고 그 곁에는 핏자국이 퍼지고 있었습니다. 엘레나는 비명을 지르며 달려 나가 클라라를 끌어안았지만 딸의 몸은 이미 차가워지고 있었습니다. 주위는 너무나 조용했고 이웃들은 두려움에 문을 걸어 잠그고 있었습니다. 그날의 충격은 엘레나의 삶을 산산조각 냈습니다. 남편 마르코 역시 딸의 죽음을 받아들이기 어려워하며 매일 밤 엘레나와 함께 눈물을 흘렸습니다. 마을의 분위기는 점점 더 삭막해졌습니다. 엘레나의 집뿐만 아니라 이웃들도 들개들의 공격으로 불안해하곤 했습니다. 들개들은 밤마다 무리지어 돌아다니며 사람들을 위협했고 며칠 전에는 한 소녀가 들개의 공격으로 크게 다치는 사건도 발생했습니다. 마을은 더 이상 안전하지 않았고 엘레나는 딸을 잃은 슬픔에 잠기면서도 남은 가족을 지켜야 한다는 책임감을 느꼈습니다. 우리도 뭔가 해야 해, 마르코가 말했습니다. 그는 가족의 안전을 위해 호전적이고 강한 핏불을 입양하자고 제안했습니다. 피부들은 가족을 보호하는 본능이 강해. 들개들이 우리 집 근처에도 못 오게 할 거야. 엘레나는 두려움과 망설임 속에서도 남편의 의견에 동의했습니다. 마음속에는 딸을 지키지 못한 죄책감이 컸기에 이번에는 남은 가족을 지키기 위해서라면 어떤 일도 마다하지 않겠다고 결심했습니다. 하지만 핏불을 집으로 데려온 첫날부터 엘레나의 불안감은 커졌습니다. 핏불은 그들 가족에게 마음을 열지 않았고 오히려 적대적인 태도를 보였습니다. 엘레나와 마르코는 핏불과의 관계를 회복하려 노력했지만 그 노력은 물거품이 되어버렸습니다. 어느 날 마르코는 마당에서 핏불에게 물려 얼굴에 큰 상처를 입었습니다. 마르코가 쓰러져 피투성이가 된 모습을 본 엘레나는 몸이 굳어버렸습니다. 마르코는 다행히 생명을 건졌지만 얼굴에는 영원히 지워지지 않을 흉터가 남았습니다. 핏불은 그날 밤 도망쳤고 마을을 떠돌며 새로운 위협이 되었습니다. 경찰서는 핏불을 찾을 여력이 없다고 했고 엘레나는 절망과 공포에 휩싸였습니다. 마르코는 병상에서 엘레나의 손을 잡고 말했습니다. 이젠 우리가 서로를 지켜야 해. 두려워하지 말자. 이즈음 동물보호단체에서 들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대규모 실험을 진행할 계획이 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여러 나라에서 다양한 견종을 데려와 들개들을 상대하게 하는 실험이었죠. 강력한 로트와일러와 벨지안 셰퍼드가 차례로 투입되었지만 이들은 들개의 본능적인 공격에 휘말려 실패로 끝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선택된 견종은 한국에서 온 진돗개 백호였습니다. 백호는 평범해 보였지만 그 내면에는 강인한 충성심과 용맹함이 있었습니다. 엘레나와 마을 사람들은 백호가 들개 무리와 맞설 수 있을지 의문을 가졌습니다. 저 작은 개가 과연 무리들을 상대할 수 있을까?
라고 사람들은 속삭였습니다. 실험이 시작되고 들개들이 울타리에 풀려났습니다. 백호는 이들을 차분히 관찰하며 경계를 늦추지 않았습니다. 들개들이 위협적인 자세로 다가오자 백호는 목소리를 높여 짖으며 공격적인 자세를 취했습니다. 그 울음소리는 울타리 밖에 엘레나에게도 닿아 오랜만에 생기를 불어넣어 주었습니다. 그러나 상황은 점점 더 긴박해졌습니다. 울타리 너머로 한 마리의 들개가 엘레나가 있는 곳으로 몰래 다가왔습니다. 엘레나는 얼어붙은 듯 꼼짝할 수 없었고 그 순간 백호는 울타리의 문을 박차고 나와 엘레나를 향해 뛰어들었습니다. 들개와 백호는 엘레나 앞에서 격렬하게 싸우기 시작했습니다. 그 장면은 마을 사람들의 숨을 멎게 했습니다. 두 개는 피투성이가 되도록 싸웠지만 백호는 끝내 들개를 제압하며 엘레나를 지켰습니다. 백호는 심각한 부상을 입고 쓰러졌습니다. 엘레나는 백호를 안고 눈물을 흘리며 병원으로 달려갔습니다. 백호는 여러 번의 수술 끝에 목숨을 건졌지만 왼쪽 다리를 절뚝거리게 되었습니다. 엘레나는 백호가 보여준 용기와 희생에 깊이 감동하며 그를 입양했습니다. 이제 백호는 엘레나와 마르코의 가족이 되었고 그들에게 새로운 희망을 선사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백호의 이야기를 듣고 감동을 받았습니다. 여러 가정이 진돗개의 용감함과 충성심에 감명을 받아 진돗개를 입양하기 시작했습니다. 백호는 단순한 반려견이 아닌 마을의 수호자로 자리 잡았고 그의 이름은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 전설처럼 회자되었습니다. 엘레나는 매일 아침 백호와 산책을 하며 평화를 되찾아갔습니다. 남편 마르코도 백호와의 시간을 통해 딸 클라라에 대한 그리움을 조금씩 치유해 나갔습니다. 백호는 비록 다리를 절지만 언제나 집안을 경계하며 가족을 지키는 충성스러운 동반자로 남아 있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엘레나는 지역의 동물보호 활동에도 적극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백호의 이야기는 칠레 전역에 알려져 동물보호와 반려동물의 중요성을 되새기게 했습니다. 이제 백호는 마을 사람들에게뿐만 아니라 칠레 전역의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의 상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엘레나는 가끔 백호의 옆에 앉아 딸 클라라를 떠올리곤 합니다. 클라라, 우리 곁에는 이제 백호가 있어. 너도 저 하늘에서 보고 있겠지? 라고 중얼거리며 미소를 지어 보입니다. 엘레나는 백호와 함께한 순간들을 통해 비록 삶은 때로 힘들지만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용기를 배웠습니다. 백호는 엘레나의 가족에게 단순한 반려견을 넘어선 소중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진돗개는 단순히 반려견이 아닙니다. 그들은 주인을 향한 깊은 충성심과 사랑을 가진 특별한 존재입니다. 오늘 이야기 속 베니의 용기와 헌신이 여러분에게 감동을 주었기를 바라며 진돗개와 같은 특별한 친구와 함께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가 여러분께도 찾아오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사랑과 관심이 더 많은 진돗개와 같은 동물들에게 행복한 집을 줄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더 많은 감동적인 이야기를 함께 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